책방 내가 볼게.
아,
개구낙 안 봐요, 저희.
출발해서 가면서 안천 쪽
책방 인은 없어요, 센에서.
책방에서 그 A 설대 오는 것만 짠다.
칠 분 안에 하는
확인. 저 B자식 보고 있나.
책방 인 하나.
확인.
센에서 책방 인. 센 하나 더. 책방 인 하나 더, 하나 더.
어, 아예 아무도 안 해.
책방 하나.
하더. 여기다, 여기.
뭐, 뭐야, 이 새끼.
뭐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웬만하면 안
야, 총알 다 막혔어, 앞에서.
지하철. 응.
그 산옥은 맵이 작아가지고 텔포 타고 이동하시면
울배 간 거 몰라요? 뭘 삐설 때.
충분히 눈속에
뭐냐, 바지 스나필? 바지 스나필?
어디요?
어, 베리킨 필이야.
아,
셀프 하나.
점프에 사람 있어.
그냥,
와, 롱스나. 피일짜리. 개구 하나.
에이알 똥이
여기까지 잡았는데, 벨, 벨이 적배 가다 뺀 것 같아요.
아예 베이스로.
확인. 나이스.
저 필, 예, 그, 뭐야, 깨벽 개- 지하철.
어디에요?
저기 백오십
필.
싸운다.
저 책방 보고 있어요, 여기서. 제가 보고 있어.
아니, 또
적배 하나.
백오십이랑 아까 저기 백육십 방향 능선
적배들, 적배들. 둘 다 피팔십.
와, 한이, 한이 피따길.
저 돌에도 있어.
점프 사운드 우리
가뒀어요, 가뒀어요. 그거, 거, 아까 거기 올라오는 것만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요? 저 내려왔는데?
어우, 저희 뒤치 중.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왜 이렇게 좋냐, 사람이?
올라플?
적팀 올라플 지르는 거 조심. 너 이거 그냥 폭 들고 책방 쪽에
비올이나 개고를 칠 것 같은데? 제가 개고 볼게요.
개구 하나 조심.
깨벽 올라오는 거 볼게요.
센스 있다.
개고 하나 다운.
나이스.
삐지하철 필 있고.
책방 들어오네, 필. 너 안 죽어. 여기 필.
센 쏜다.
얘 삐지하철 필.
적배 질러볼게요.
아, 피딱이 남았다.
한 번, 이 번 올라갔어.
어, 있다. 적배 쪽 지하철.
나이스. 아, 크리스 데미지 존나 약해, 진짜 너무 약하다.
아, 유저. 아, 유저.
난 올라가자마자 탈주 먹어가지고 떨어졌는데. 탈주, 탈주 세 번 먹어서 떨어졌는데.
아까 되게 그런 거.
어?
이렇게 오른쪽 라플. 다운, 다운. 적배에서 내려오는 거 볼게요.
쎄한 필. 책방, 책방, 책방 쓰나, 책방 쓰나, 센 들어왔다. 책방 쓰나 필.
책방스는 어디 쪽에 있어요?
책방 쓰나 오른쪽에 있어, 그냥, 그래서.
책방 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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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오, 바로 앞에.
하나 안 보인다.
어디야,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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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들 오야야 몰라.
그러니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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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플레어건이야. 아, 수고기 가능? 그러니까, 나, 어, 차 비알디엠 누르기 대신.
<laughs> 근데 이번 시즌 유난히 간 애들이 많아요. <laughs> 그 뭐지, 저번에 그